녹여, 녹여, good. 다운. 바라는 대로. 이 새끼 미쳤네. 바라는 대로. 바라는 대로. 정보시 바라는 대로. 다운.
다운.
뒤로 빼. 우리 파 조금만 탱가만 빼놓고
라스터.
정벌스턴.
빼. 자, 란드 조금 까면서 미친보이 갈게요.
신버퍼.
미친보이. 미친보이 갈게요.
하나 오래.
미친보이 갈게요.
미친보이. 나 또 스턴.
발러, 발러,
다운.
정벌스턴.
발러, 발러, 정보시 발러.
스턴.
정보시 발러 스턴 들어갔고. 다운.
다운.
바실, MR 바실.
다시 오래.
자, 정보시 MR 바실. 정보시 MR 바실.
전사 팔라리 받았어.
그건 버리고. 혼님, 정보시 혼님, 정보시 혼님. 빠졌고, 톱날, 정보시 톱날, 톱날.
대체쇼 다시 묶었어.
버렸고, 얼랑, 정보시 얼랑, 얼랑, 뒤졌고, 연하련, 정보시 연하련.
대시 오래.
스턴 들어갔고, 그리고 톱날.
란드
란드, 란드, 란드.
란드로
정보 힐, 나 빠진다. 타깃 나 얼터.
바마시 란드, 바마시 란드.
오케이.
얼터. 얼터예요.
자, 전사, 노로 백, 바실, 바실, 바실!
아!
집중. 바실 스턴 중. 까, 계속 가, 서리 나와. 빼, 빼, 혼소리가, 혼소리.
이게 뒤로 완전 빠져.
노로 빼. 다시 갈게. 쟁, 정보시 쟁.
애들 탔다.
애들 파콜 탄다.
어.
미친무이, 미친무이. 아이고.
자, 됐고, 오케이.
아우, 아깝다.